이렇게 했지?
네.
그럼 다시 또 펴.
또 뒤, 음, 또 푸는구나.
또 펴. 그러고서는 여기 꼬리하고 머리를 이제 빼야 되는 거야.
네. 그래서 지난번에 이거를, 이걸 안 하고 하니까 이게 덜렁덜렁한 거예요.
이거 이렇게. 그걸 안 한 거지. 어, 안 되지. 억지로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아니 이게 왜 덜렁덜렁한 거야?
청심빌리지의 수요일 아침은매우 조용하지만 그 안에는 특별한 움직임이 있습니다. 실버타운 내에 소모임들이 많이 있는데 그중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. 입주민 중 한 분이 직접 준비한 작은 교실, 그곳에선 색색의 종이들이 조용히 펼쳐지고 한 장 한 장 접히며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. 종이접기 교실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열려요. 정해진 시간은 단 한 시간이지만 그 안에 담긴 기쁨과 의미는 일주일을 다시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곤 합니다. 무엇보다 이 시간의 중심에는 다른 누구도 아닌 입주민 스스로가 있다는 사실이 특별합니다. 배우는 사람도 가르치는 사람도 모두 이웃이기에 함께 웃고 함께 배우며 교실은 더 따뜻해집니다. 종이를 접는 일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노화를 늦추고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힘이 있습니다. 순서를 떠올리며 기억력을 자극하고 완성된 모양을 상상하며 창의력을 일깨우며 손끝의 세밀한 움직임은 뇌 전체를 활발하게 만듭니다. 손은 제이의 뇌다라는 말이 실감나는 순간들, 작은 학 하나, 꽃 한 송이를 완성할 때마다 머릿속과 마음속에 환한 불빛이 켜집니다.
이 종이접기인데요. 이 작품을 만드는 자체보다 손운동, 예, 손을 자꾸 움직여서 운동을 해서 이 머리하고 손하고 연관돼서 사람이 이렇게 좀 뭐가 늦어지잖아. 그거를 좀 늦게, 늦추는 거밖에 안 돼요. 근데 오늘 이렇게 호응을 많이 해주셨는데, 예, 하여튼 계속 나와주시면 고맙습니다.
또 새로운 거 하면은 그거 하면 되는 무궁무진하니까 할게.
색을 고르고 모양을 선택하며 각자의 감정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고 그 감정은 말보다 더 솔직하게 이웃에게 전해집니다. 교실 안은 조용하지만 그 안의 교감은 아주 분주합니다. 혼자였던 마음이 연결되고 잠잠했던 웃음이 퍼져나가며 이 공간엔 사람 냄새가 가득 채워집니다. 처음엔 서툴렀던 손도 며칠 지나면 작품을 완성하는 손으로 바뀌고 처음엔 낯설었던 사람도 이젠 이름을 부르며 웃음을 주고받는 친구가 됩니다. 이곳 청심 빌리지에서는 입주자 한 사람 한 사람이 단순한 생활인이 아닌 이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가는 주체입니다.
이거 접으면서 내 죽은 내 세포는 다 떨어져 나가는 것 같고요. 새 세포가 만들어지면서 팍팍 소리가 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신의 재능을 나누고 좋아하는 활동을 공유하며 다른 이웃에게 따뜻한 시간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. 종이 한 장에서 시작된 이 교실처럼 당신의 일상도 누군가의 삶에 큰 울림이 될 수 있습니다. 청심 빌리지는 입주자 스스로가 자신의 경험과 재능을 살려 다른 사람과 함께 웃고 배우는 삶을 응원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네잎클로버 종이접기를 함께 했습니다. 처음엔 큰 종이로 연습하고 점점 더 작은 색종이에 도전하며 집중력을 높였습니다. 네잎클로버는 행운과 희망, 사랑, 믿음을 상징합니다. 작은 종이 한 장에서 피어나는 이 상징처럼 우리 마음에도 따뜻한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.
쭈쭈쭈쭈 빰 쭈쭈쭈쭈 빰.
너무 좋아요. 해누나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듣게 되네. <laughs> 좋습니다.
신선동에 녹는 짙어가고 청평호수의 기운이 솟아오르네. 새벽부터 부지런한 발걸음들이 아침의 태양을 끌어올리네.